네, 저는 지금 피플맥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. 먼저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우선 간단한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 저희 피플맥은 그 장례식장에 직접 갈 수 없는 분들이 모바일을 통해서 좋은 메시지와 조의금을 낼 수 있는 오토 핀테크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. 예.
네, 이번 박람회에서 선보이시는 제품에 관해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는 그 장례식장 빈소 앞에 설치되어 있는 디지털 사이니지를 그 박람회에 갖고 나왔고요. 이쪽에는 그 저희가 개발한 그 어플을 지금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시연을 통해서 좋은 메시지와 그 근조기를 보낼 수 있고요. 지금 저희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좋은 메시지를 보내면 제가 쿠폰도 드리고 있습니다. 네.
네, 그럼 앞으로 회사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. 어, 저희는 그 충남대, 아니, 충남, 대전, 충남, 세종을 기반으로 지금, 어, 장례식장을 확보하고 있는데요. 향후에는 그 서울, 경기 지역을 통해서 전국으로 저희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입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지금까지 피플맥이었습니다.
네.